열왕기 3권의 말씀입니다. 열왕기 3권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엘리야는 하룻길을 걸어 광야로 나갔다. 그는 싸리나무 아래로 들어가 앉아서 죽기를 간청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이것으로 충분하니 저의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는 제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싸리나무 아래에 누워 잠이 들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 그를 흔들면서 일어나 먹어라 하고 말하였다. 엘리야가 깨어보니 뜨겁게 달군 돌에다 구운 빵과 물 한 병이 머리맡에 놓여 있었다. 그는 먹고 마신 뒤에 다시 누웠다. 주님의 천사가 다시 그를 흔들면서 일어나 먹어라, 갈 길이 멀다 하고 말하였다. 엘리야는 일어나서 먹고 마셨다. 그 음식으로 힘을 얻은 그는 밤낮으로 40일을 걸어 하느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오로서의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성령의 날을 위하여 성령의 인장을 받았습니다. 모든 원한과 격분과 분노와 폭언과 중상을 온갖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서로 너그럽고 자비롭게 대하고 하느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답게 하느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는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내놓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다인들이 그분을 두고 수군거리기 시작하였다. 그들이 말하였다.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도 우리가 알고 있지 않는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떻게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끼리 수군거리지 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온 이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 하느님에게서 온 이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미사를 시작하면서 저와 함께 우리 신부님들 두 분 함께하고 계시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주례는 김재현 도미니코 신부님께서 해주시는데, 오늘이 도미니코 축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신부님 축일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신부님께 주례를 부탁드렸습니다. 이 굉장히 깊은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laughs> 우리 신자분들께서도 축하하는 마음으로 함께 미사를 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우리 시카고 정하상 성당의 저의 은인이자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우리 선배 신부님 김지훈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께서 함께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신자분들에게 하늘에서 내려오는 금싸라기 같은 그런 강론을 준비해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신부님께 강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시카고 성정하상 성당 김지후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연중 19주일 또 성 도미니코 축일에 또 여러분과 함께 주일 미사를 봉헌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년 전에 안식년 때 우리 미네소타에 와서 우리 신부님의 또 환대를 받으며 특별히 그때 아마 제가 평일 미사를 수요일 우리 레지오 단원님들 선서식이 있을 때 미사를 드리고 함께 밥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카고로 발령을 받아서 작년에 코로나와 함께 시카고에 와서 여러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죠? 네, 시카고에서 이제 1년 반 정도 지금 신자들과 살면서 이제 미국을 배우고 있고 또 한인 공동체를 배우고 있고 또 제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한참 고민하고 또 실행에 옮기는 그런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COVID-19 때문에 우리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모두가 다 힘들고 정말 많이 놀라고 또 앞으로 어떤 희망을 가져야 할지 고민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주일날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미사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함께 하느님을 찬미하고 또 서로 이웃 간의 친교를 나누는 우리 성당, 우리 신자분들, 형제자매님들 보면 그래도 하느님께서 또 이렇게 이런 좋은 시간을 마련해 주시고 또 이 어려운 시간 중에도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느낄 수 있는, 오히려 그래서 더 은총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죄송한데 지금 목소리가 좀 많이 다운이 돼서 신자분들께 제대로 전달이 되나 모르겠습니다. 저희 성당의 유스그룹 고등학생들이 어저께까지 본당에서 3박 4일 동안 여름 캠프를 했어요. 그래서 떠들다가 보니까 애들하고 목이 다 쉬고, 저는 그냥 미네소타의 주일날 편안한 마음으로 오려고 했는데 신부님께서 이런 엄청난 뜻이 있으셔서 그 깊은 뜻에 저에게 강론을 갑자기 말씀하셔서 제가 아이들과 함께 미사를 드리면서 영어 미사를 거기서 어쩔 수 없이 드리는데, 강론을 사실 준비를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 앞에 또 설려니 또 떨리는 마음도 있고 더 좋은 강론을 두 신부님이 할 수 있는데 또 제가 이렇게 강론을 하게 돼서 한편으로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나 준비된 강론 말씀을 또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요 3주 동안 우리가 주일마다 빵에 관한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말씀이죠. 지지난주에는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들었고, 바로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 하찮은 것이라도 예수님의 손에 닿으면, 그분 손을 거치면 어떻게 변화되는지, 물론 그 시작은 감사라는 이야기 우리 잘 들었죠. 그리고 지난주에는 빵을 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란 말씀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있어서 선물과도 같은 것들이 어디에서 왔는가를, 누구에게서 왔는가를 묵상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저없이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만 듣는 건 아닙니다. 하루에도 수차례 우리는 그분 몸을 생명의 말씀으로 알아듣고 삽니다. 과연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생명의 빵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얼마나 이해하고 또 얼마나 감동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나는 빵이다 라는 말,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나도 그렇게 하며 살 수 있을까? 빵이란 것은 무엇보다 예수님의 운명과도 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 빵은 자기를 씹어먹는 사람에게 왜 나를 먹소? 라고 묻지 않습니다. 개걸스럽게 먹는 사람에게는 개걸스럽게, 얌전하게 먹는 사람에게는 얌전하게 씹혀 그저 사라질 뿐입니다. 빵은 자기가 먹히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먹힘으로 남을 살리는 존재라는 것도 압니다. 빵은 고로 먹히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빵은 살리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내가 곧 빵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것은 당신은 남을 살리는 존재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때문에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예, 그분 몸은 남을 살리는 몸입니다. 이제 그분께서 당신 몸을 우리에게 주신다면 우리의 몸 역시 남을 살리는 몸이 되기를 그분 바라시기 때문이다.
모든 것을 먹으려고만 하는 사람들에게 빵은 그저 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을 살리는 사람들에겐 빵은 살리는 것임을 압니다. 빵은 살리는 것입니다. 오로지 그 빵을 먹을 것으로만 대하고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서 빵을 먹는 사람은 죽을 것이나 빵의 존재의 이유가 살리는 것임을 알고 빵을 먹는 사람은 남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놓습니다. 자기 몸을 남을 살리는 몸으로 내놓는 사람은 결국 영원히 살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구약의 예를 들며 말씀하십니다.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 당장 광야에다가 먹을 것 마실 것이 없자 모세에게 되려 불평을 합니다. 이 불평에 못 이겨 모세가 하느님께 간청을 하죠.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잘 아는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하느님 편에서 봤을 때 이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것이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만나를 살리는 것으로 보지 않고 그저 자기들이 먹을 빵으로만 대합니다. 동시에 그들은 자기들을 살리고자 하시는 하느님의 마음도 보지 못합니다. 그들에겐 오로지 먹는 것만 눈에 보일 뿐, 살리는 빵을 보면서도 먹는 것만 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 먹기 바빠 죽겠으니 남을 살리는 일에는 도저히 마음을 줄 수가 없었겠죠. 그런 그들의 끝은 결국 그 빵을 다 먹고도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남을 살리는 자만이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빵은 살리기 위해서 있음을 상기시키며 당신 몸을 빵이라고 오늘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분의 몸은 남을 살리기 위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미사의 영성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영할 것입니다. 남을 살리는 몸을 영하는 것입니다. 이 몸을 우리는 그저 배고파서 만나를 먹듯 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몸을 받아보시는 것은 우리의 몸도 그분처럼 남을 살리는 몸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라는 것. 서로가 서로에게 빵이 되기를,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몸이 되기를, 그렇게 우리 공동체가, 우리 사는 이 세상이 살리는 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빵을 먹는 걸로만 아는 사람은 그렇게 남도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남을 죽이는 빵을 먹는 것이지.
죽이는 빵은 결국 남만 죽이는 게 아니라 자기도 죽이는 법입니다. 남을 살리는 빵은 남도 살리고 당연히 자기도 살리겠지요. 이 빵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여러분들 이 말씀 끝에 영성체에 남을 살리는, 남을 살리고자 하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사는 그런 마음을 주님께 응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